다시 오실 때 어떤 사람이 에, 재림하시는 주님을 <clears throat> 예, 맞이할 수 있을까? 예, 조금 전에 읽었던 누가복음 이 장에 보면은 <clears throat> 예수님이 베들레헴에 탄생하셨을 때에 그 <clears throat> 베들레헴의 그 들판에서 밤에 양떼를 지키는 목자들이 있었다 그랬죠. 밤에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 다시 잠깐 읽겠습니다. 그 지경에 목자들이 밖에서 밤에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저희를 두루 비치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clears throat> 베들레헴의 그 양을 치는 일은 옛날에 그 다윗이 베들레헴에서 양 치던 목자 있잖아요. 베들레헴에서의 아버지의 양떼를 기르던 이 다윗이 나중에 이스라엘의 왕이 됐어요. 네. 그 어, 베들레헴에 예수님이 탄생했을 때도 많은 양떼를 키우고 있었어요. 그 베들레헴에 키우는 양들은 대개 이제 예루살렘에 가져가서 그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데 많이 사용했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그 밤에 밖에서 그 들판에서 양떼를 지키는 목자들, 사람들은 다 가난한 사람들입니다. 이 그 양이나 소나 키우는 목자들은 그 당시에도 사람들이 그 가난하게, 그 천하게 여기는 직업 중에 하나입니다. 음? 예, 가난하고 또 무식하고. 음? 음. 그런데 갑자기 천사가 나타났어요. 음. 천사들이 깜짝 놀랐어요. 무서워하지 마라. 음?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얘기했잖아. 온 백성이란 만백성. 음. 예, 이 좋은 소식은 지옥 갈 죄인이 구원받아 천국 갈 수 있다. 예, 인간의 죄를 대속하시는 예, 주님이 이 세상에 안 오셨으면 한 사람도 천국에 못 갑니다.
그 좋은 소식을 에, 에, 너희에게 전하노라. 그 소식을 처음 들은 사람들이 이 밤에 양떼를 지키는 목자들이에요. 밤에 양을 왜 지키는지 아세요? 응? 밤에 이 그 늑대들이, 이리들이 와서 양을 물어가거든요. 응? 그 에, 이리를 지키는 자들이요. 다윗도 예, 뭐 에, 사자나 곰이나 뭐 이리가 와서 양 새끼를 물어갈 때 기어코 따라서 싸워서 그 에, 맹수의 입에서 양 새끼를 빼냈다 그러잖아요. 예, 덤비면 때려 죽였다 그랬어요. 대단한 사람입니다, 다윗이. 응? 예, 마귀와 싸우는, 나중에 다윗이 골리앗을 쳐 죽였고, 예? 적들과 싸워서 통용을 이룬 그리스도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밤에 양떼를 지키는 이 목자들에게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예? 예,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 음. 십일 절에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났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그 베들레헴의 다윗의 동네라 그랬어요. 응? 예, 그리스도의 주, 예, 주시니라. 음. 십이 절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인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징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허다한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있어 하나님을 찬송하여 가로되 지극히 높으신 곳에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라도 하니라. 갑자기 막 하늘에서 천군 천사들이 나타났어요. 응? 천사들이, 예? 음, 허다한 천, 하늘나라 하나님의 군대지요. 천사가 함께해서 하나님을 찬송했다. 아, 대단했을 거예요. 예? 이 목자들에게 말이죠. 음? 그 몇몇 그 가난한 양떼를 지키는 목자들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좋은 소식을 전해주고, 예? 천군 천사가 나타나서, 예? 지극히 높으신 곳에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 중에 평화로다고 하는 엄청난 그 찬송, 음, 이걸 듣게 해주었어요. 음. 천사들이 떠난 후에 이 목자들이 그 천사의 말대로 베들레헴에 가서, 음? 에, 빨리 가서 그 에, 마리아와 구유에 누인 아기께 가서, 음? 음, 경배하고, 예? 사람들에게 그 사실을 전했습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찬송하며 돌아갔다. 아, 이거 놀라운 사건입니다. 이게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왜 이런 일이 있었을까요? 음. 예루살렘의 종교가들은 한 사람도 어, 그, 그 천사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계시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예? 어떤 사람도 오직 베들레헴에서 양떼를 지키는 가난한 목자들. 음. 자, 이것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교훈을 주는 분이에요. 주는 거예요. 그 목자들이 왜 목자들에게 주님, 천사가 나타났고 목자들이 왜 예수님께 가서 경배를 했을까요? 자기들의 구주시니까. 음. 음. 다시 오시는 주님을 어떤 사람이 맞이할 수 있는지 우리가 잠깐 볼 수 있어요. 음. 베들레헴의 빈들에서 밤에 양떼를 지키는 목자들은, 예? 예, 구원을 받았을 뿐 아니라 깨어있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입니다. 음? 예. 양떼는 자기 자신도 하나님의 양이고 다른 구원받은 성도들도 양입니다. 그 양떼를 지킨다고 하는 것은 이 이리나 곰이 와서 양을 물어가는 걸 그 싸우기 위해서 지키는 목자들입니다. 음, 예수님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이 절에 내가 도적같이 오리니 깨어있으라 그랬죠. 깨어있으라. 도적이 언제 온 줄 알았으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했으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깨어있으라. 그러죠. 깨어있다는 것은 예, 구원받았을 뿐 아니라 구원받은 사람은 깨어있는 거예요. 예, 깨어있어요. 응? 음. 우리 마가복음 잠깐 봅시다. 마가복음 십삼 장, 마가복음 십삼 장, 십삼 장을 잠깐, 십삼 장 삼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마가복음 십삼 장 삼십삼 절. 주의하라, 깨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니라.
그날과 그 시는 아무도 모른다겠죠. 그러나 징조는 알 수 있어요. 예. 징조는. 네. 성경의 징조는 자세히 있습니다. 예. 예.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니라. 자, 삼십육 절 봅니다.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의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깨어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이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하시니라. 이 깨어있으라는 말을 반복했어요. 음? 예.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의 자는 것을 보지 않게 하라. 예. 그럼 잠도 자지 말고 눈 떠 있으란 말이에요. 마음이 깨어 있으란 말이에요. 깨어 있는다는 것은 이 세상에서 구별된 생활을 하는 거예요. 깨어서 자기를 지키는 거예요. 세상의 유혹과 마귀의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깨어있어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그랬죠. 깨어있는 성도들. 예. 주님이 오실 때에 홀연히 와서 너희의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깨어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이, 예? 모든 사람이 하는 말이라. 그 말씀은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도 주신 말씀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죽은 자는 깨라고 아무리 해봐도 흔들어도 못 깨요. 못 일어나요. 음? 구원받았어도 잠자는 자가 있습니다. 깨라 그러면 깨어나요. 잠자는 사람 깨어라 그러면 뻘떡 일어나지 않습니까? 음? 네. 에베소장에 잠자는 자여, 음? 어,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네게 비치시니라. 아침 햇살이 들어와서 얼굴에 비치는데도, 예, 늦잠 자고 뻘떡 일어나야 돼요. 그리스도께서 네 얼굴에 비친다. 음? 하여튼 깨어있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입니다. 음. 그리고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육 절에도, 예? 장차 이 올 모든 걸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깨어있어 기도하라. 음. 이 세상의 마지막이 죄악이 충만하고, 어? 어, 정신없이 살아가는데 그리스도인들은 그게, 예, 말려 들어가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음? 음. 예. 술 취함과 방탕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에 둔해지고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쥐를 잡으려고 덫을 놨잖아요. 예? 예. 쥐덫. 요즘에 그런 거 보기 어렵죠. 우리 저도 그런 거 해봤어요. 예. 쥐덫 딱 해놓고, 예, 고기 덩어리 하나 딱 달아놓고 참기름 발라놓으면은요, 음? 쥐가 와서, 어미 쥐가 그런 거야. 야, 야, 저거 봐. 저거 우리 잡으려고 하는 거야. 가지마. 큰일 나. 지금 뭘로 했다 그러면 너 쾅 하고 죽어. 예, 엄마가 쥐가 이렇게 말했어요. 어, 그 애기 쥐들이요, 냄새 나거든요. 냄새 맡는 건 괜찮겠지. 콩콩콩콩콩. 아, 괜찮거든요. 핥아보는 건 괜찮겠지. 좀 물어보는 게 괜찮겠지. 탁 물고 도망가면 되겠죠. <laughs> 재밌습니까? 여러분, 세상에요, 조금씩 조금씩 그리스도인들도요, 덫과 같이 덫, 덫 탁 챙긴단 말이에요. 덫이. 정신 좀 차려야 돼요. 세상에 조금씩 조금씩 맛보다가요, 덜컥. 그러므로 넌 장차 우리 모든 걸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깨어있어 기도하라. 미리 주님께서 이 경고를 해 주신 거예요. 음? 로마서 십삼 장을 잠깐 또 펴봅시다. 로마서 십삼 장 십일 절, 십삼 장 십일 절 봅니다. 십일 절부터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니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두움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과 술 취하지 말며 음란과 호색하지 말며 쟁투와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그리스도인들 알잖아요. 지금이 어느 때인지. 이 우리에게 가장 적합한 말씀입니다. 자다가 깰 때가 되었으니, 잘 때 자지만은 깰 때가 있잖아요. 깨야 돼요. 예. 그리스도인들은 예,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웠으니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마지막 때에 정신을 차려야 돼요. 잠는, 잠자는 사람은요, 꿈속에서 헤매요. 예?
우리의, 너희의 구원이, 예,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이 구원은 우리의 영혼이 구원받은 사람은 이제 육신이 구원받을 날을 기다리잖아요. 언제? 주님 오실 때 죽은 사람은 썩지 않고서 살고, 어, 살아있는 사람은 주님과 같이 영광스러움으로 변화되잖아요. 그게 마지막 구원이에요. 음? 몸의 구원. 그 날이 너무 가까웠어요. 그래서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새기 직전에 제일 캄캄하다 그랬어요. 응? 예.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이 세상에 이제 어두운 일을 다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고, 어? 갑옷은 예, 전쟁터에 나갈 때 적의 화살을 예, 막아주기 위해서 그리스도인들은 정신을 바짝 차리고 살아야 된단 말이에요. 응? 낮와 같이 단정행하여 방탕과 술 취하지 말며. 방탕이라는 건 지 멋대로 살아요. 지, 지 맘대로 사는 게 방탕이에요. 예? 술 취하는 건 술에도 취하고 돈에도 취하고, 예? 여자에게도 취하고 자기 취미에 취하고 뭐 별별 것에 정신없는 게요. 술에 취하는 건 제정신이 아니죠. 음? 술 취하지 말며, 예? 구원받는 사람이 술에 홀짝홀짝 마시고 정신이 휑해가지고 술 취하지 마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술 취한 사람은 성령 충만 못 받습니다. 반대거든요. 음. 음란과 호색하지 말며, 세상에 음란과 호색이 만연합니다. 예, 뭐 지금 코로나 뭐 이 전염병으로 죽는 사람들 막 온 세계에 퍼졌는데요. 예? 그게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 예. 이 세상 죄악은, 음란한 죄는 막 전염병보다 더 이미 꽉, 예, 죽어가는 거예요, 다. 음란과 호색, 응? 쟁취와 수기, 시기하지 말고 서로 헐뜯고 미워하고 싸우고, 응? 응. 쟁투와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고, 그리스도를 옷 입는다는 것은 그리스도처럼 닮아간단 말이에요. 응? 예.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마라. 육신의 소욕을 따라 살지 마라. 아무리 해도요, 깨딱도 아니에요, 그냥. 그래도 뭐, 그래도 뭐. 예. 육신도 좀 살아야지. 뭘 죽으라 그랬어요, 그러면? 예. 성령을 따라 살면은 하나님이 육신도 덤으로 살게 해주십니다. 음. 어쨌든 그리스도인들은 깨어있으라는 말씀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음? 음. 예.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육 절에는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음? 근신하여 깨어있을지라. 자는 자는 밤에 자고 취하는 자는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음? 예, 근신하여 깨어. 예, 이런 말씀이 막 수도 없이 있어요. 잠언 십구 장 십육 절에는 예, 계명을 지키는 자는 자기 영혼을 어, 지키는 자라 했어요. 깨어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겁니다. 성경을 듣고 배우기는 배우는데 뭐 많이 배워가지고 자랑하려고 배웁니까? 순종하려고 배우잖아요. 예? 순종하는 생활이 깨어있는 생활이에요. 예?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 앞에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것이라. 예. 하나님 앞에 더러움이 없는 정결한 경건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은 음, 자기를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않는 거다. 물들지 않는 거예요. 음? 예. 깨끗하면 세상에 물듭니다. 예. 비슷히 닮아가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예. 그건 경건하고 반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오 절에 보면은 보라 내가 도적같이 오리니 깨어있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여 자기 부끄러움을 보이지 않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음. 도적같이 올 때에, 예? 깨어있어 자기 옷을 지켜. 자기 옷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의의 옷을, 예? 입혀주셨잖아요. 근데 그 옷을 더럽히면 안 되잖아요. 구원받은 사람이 자기 마음대로 살면 벌거숭이 한 가지예요. 그거. 자기 부끄러움을 보이지 않는 자는 복이 있다. 예, 사람들, 세상의 사람들은 뭐 불, 부끄러움을 막 영광으로 삼는 것처럼요. 예? 음. 지멋대로 살아요. 그리스도인은 그러면 안 됩니다. 예, 그리스도인은 멀지 않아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할 사람이에요. 예? 세상에 분명히 구별돼야 돼요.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 예, 생활을 해야 됩니다. 음. 요한계시록 십구 장 칠 절 팔 절에 보면은 어린 양의 혼인, 혼인기약에 가까웠으니 그 어린 양의 신부가 예비되었으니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었다 그랬어요. 이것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 예. 구원받았을 때 주님과 정식 약혼이 된 거예요. 예, 이제 마지막 결혼은 주님이 오실 때입니다. 예, 주님이 오실 때에, 예, 어린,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다. 예. 신부가 예비되었으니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었다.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 구원을 받았을 뿐 아니라 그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는 생활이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예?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 그랬어요. 예? 구원받은 사람은 뭐 깨끗한 옷을 입은 사람은 뭐 연탄 공장에 안 갑니다. 어? 아무데나 털썩털썩 주지 않습니다. 예. 조금만 뭐 묻어도 당장 나타나요. 깨끗이, 항상 깨끗하게, 단정하게 살아야 된단 말입니다. 밤에도 자기 양떼를 지키는 목자같이 말이에요. 음? 자기를 지키고 서로 지켜줘야 돼요, 우리가. 네. 구원받은 형제 자매들이, 예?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안에서 깨어있어서 자기와 또 <clears throat> 하나님의 양들을 지키고, 음? 예, 하나님 말씀을, 예, 순종하는 그 그리스도인들이, 음, 다시 오시는, 예, 주님을 기쁘게 맞이할 수 있는 성도들의 모습이에요. 예. 그래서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에 보면은, 예, 그 에베소에 있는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온 양떼를 위해서 또 자기를 위해서 삼가라. 자기뿐 아니라, 예, 양떼를 위해서. 음. 부모는, 음, 자기뿐 아니라 자기 자녀들 위해서 단정하게 살아야 됩니다. 예, 부모가 잘못하면 자식들도 잘못돼요. 아세요? 음? 예, 교회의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들은 단정하게 깨끗하게 깨어있는 생활을 하지 못하면은, 예, 성도들이 그 올바로 살겠어요? 예. 서로가 서로를 지켜줘야 돼요, 우리는. 예. 그래서 다시 오시는 주님을, 예, 맞이할 수 있도록, 음, 음, 깨어있는 성도들의 모습, 그들이 주님 영광 중에 오시는 주님을 맞이할 겁니다.